안녕하세요. 한동타일입니다. 오늘은 바다 전망이 좋은 레드빈 카페에 방문했습니다. 건물 천장 및 벽체는 노출 콘크리트를 적용하여 빈티지한 느낌을 강조한 것 같습니다. 계단 바닥은 월바우 원목 계단판으로 시공된 것 같습니다. 레드빈은 남자 및 여자 화장실이 따로 있습니다. 이 층은 여자, 삼 층은 남자 화장실입니다. 삼 층 남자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 상단에는 페인트 도장, 하단 및 바닥에는 테라조 육백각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. 이상 한동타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